네, 오늘은 펄어비스 분석해 보겠습니다. 펄어비스 실적이 안 좋아서 많이 빠졌는데요. 최근 리포트 보면은 중장기적으로는 성장이 기대된다고 합니다. 붉은 사막 기대감도 있고요. 이거는 중장기 종목이기 때문에 중장기로 보실 분 보시고요. 현재 가격 메리트가 있습니다. 전고점까지 내려왔습니다. 오늘 안 빠지죠? 왜 외국인이 사고 있고 지분을 늘리고 있습니다. 외국인 현재 지분이 24.49%. 개인의 심리도는 안 좋아요. 관심이 없다는 거죠. 근데 외국인은 계속 사고 있어요. 자, 요런 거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컨센서스 최고가 45만원, 50만원까지 부른 것도 있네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